임대에서 사업하시고 연매출 1억 이하신가요?
네.
이 규정 작성해 주세요.
네. 자, 오늘은 엔진오일 갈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잠깐 소상공인 뭐 40만원, 정부에서 40만원 준다 그래갖고 아침에 신청하고 왔거든요. 네, 사업자랑 신분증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도 20일까지입니다. 20일까지. 예산 떨어지기 전에 뭐 준다는데 뭐 결국엔 저희 세금이지 않습니까? 저희 세금인데 뭐 준다는데 받아야겠죠? 연봉 1억 이하입니다. 1억 이하. 그 연봉란에 연봉 적는데 제 연봉이 궁금하더라고. 그래서 다음에 제가 시간 날 때 제 연봉을 한번 알아보는 컨텐츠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좀 바쁘기 때문에 아무튼 오늘은 엔진오일 및 엔진오일 갈 때 다른 정비, 뭐 사람마다 교환 주기가 다르고 관리하는 주기가 다르지만 일단 저는 새 차 살 때부터 책 있지 않습니까? 교본 지침서대로 장비를 관리해 오고 있었습니다. 500시간 때부터 엔진오일을 갈지 않습니까? 500시간 때 이제 엔진오일 말고도 한 또 500시간 때 정비해야 될 사항들을 오늘은 같이 정비를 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또 정비를 하면서 또 세세하게 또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대충 할게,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먼저 번에 연료 필터는 갈았죠. 그래서 연료 필터는 안 갈고 엔진오일 필터랑 엔진오일이랑 그리고 에어컨 필터 청소, 에어클리너 청소랑 그리고 연료 프리 필터, 어쨌든 이건 갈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또 타이어에 있는 허브 감속기 오일, 예, 이렇게만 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공구부터 보여드릴게요. 뭐뭐 필요하냐면 우선 제일 먼저 오일 빼기 먼저 하겠습니다. 오일 빼기. 오일이 빠지는 동안 다른 거를 하도록. 근데 오일 빼기 간단해요. 먼저 여기 보시면은 부산 55 5K는 이쪽에 있습니다. 요것만 풀르시고 열면은 안에 또 이렇게 마개가 나오거든요. 마개만 열어서 마개 연 다음에 먼저 그 반의 통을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냥 끼우시면 되는데 꽉 끼우면 이제 나오니까 짧지 않습니까? 짧으면 뻥입니다. 가벼워요. <laughs> 갖고 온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받치고 안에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요거를 마저 잠그면 오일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 뚜껑을 열어줍니다. 아이고, 뚜껑 열어주고 잃어버리지 않게 잘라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일자 드라이버로 한번 찍어주면 돼요. 가위로 합시다. 우리 한번 찍어줍니다. 기름 안 새게 받쳐주고 이렇게 구멍을 내줍니다. 내주고 지금 바로 풀어버리면 오일이 막 새갖고 안 돼요. 이게 거꾸로 돼 있기 때문에 구멍을 내주면 오일 안에 있는 오일 필터 안에 있는 오일까지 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오일이 빠진 동안 연료 프리 필터 갈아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먼저 갈기 전에 이 안에 있는 기름을 다 빼주셔야 돼요. 여기 어떻게 빼냐면 원래는 이쪽 밑에 있어요. 풀기 귀찮지 않습니까? 그래서 왼쪽으로 제가 호스를 빼놨습니다. 원래는 이쪽 뒤에 있어요. 요 호스에 요거 여기다가 이렇게 받치고, 호스는 원래 이쪽으로 빠져 있어요. 근데 쟤는 이쪽으로 뺐습니다. 편하게 저렇게 받쳐놓고 여기를 처음엔 꽉 조여 있는데 벤치 같은 걸로 풀어줍니다. <clears throat> 풀어주면은 어느 정도 풀어줍니다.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받아집니다. 이게 다 없어질 때까지 다 빼지지 마시고요. 다 빼지 마시고 적당히 한 이 정도 빠졌다 싶으면 그때 풀으셔도 됩니다. 지금 풀을 건데 요거를 먼저 풀어줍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연장을 끼워서 공기 네모 부분 맞춰준 다음에 돌립니다. 아이고, 반대로 돼 있네. 자, 한 번만 풀리면 쉽게 풀려요. 자, 그리고 빡세네요. 이게 살살 기름이 또 나머지 찰 수 있으니까 밑에 보루를 잘 받쳐준 다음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기다 이렇게 살짝 걸쳐주면 딱 걸쳐지거든요. 이제 필터를 갖고 옵니다. 자, 필터 이건 사면 주더라고요. 취하면 돼요 그냥. 어우, 잘 안 빠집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힘줘서 빼면 돼요. 기름 안 새게. 여러분 거꾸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쪽 이게 밑으로 들어가야 돼요. 밑으로. 거야 뭐야 이거. 일단 힘줘서 밑에 있는 것도 버려줘야 되나요? 나 아까워서 안 버릴게요. 아깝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것도 교체할까? 이거 멀쩡해 보이는데. 근데 쓰는 데까지 쓰다가 이건 스페어로 쓰겠습니다. 멀쩡해 보이는데 굳이 갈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껴주고, 자, 최대한 손으로 조이고 그 다음에 연장을 써서 꽉 조이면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 이 정도만 해주고 다시 껴서 리버스, 자, 일자로 조여줍니다. 자, 이제 엔진오일 다 빠졌나 보루를 잘 대놓고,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아, 뭐 이렇게 꽉 조여놨어? 자, 그럼 오일이 한 방울도 안 나오죠? 안에 조금 남은 거를 여기 고무 바킹에다 살짝씩 발라줍니다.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돼요. 근데 해주는 게 좋다고도 하더라고요. 주려고 하는 건가? 하고 이 정도만 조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터는 끝났죠? 이제 밑에 마무리. 이거 그냥 그대로 빼줍니다. 폐유. 오늘은 끝.
We don't have very long.
What is your verdict? Find the defendant guilty. The deadly narcotic. Ladies and gentlemen of the jury.
You've got to get a hold of yourself.
자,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또 아까 열어줬었는데 여기 풀으면 돼요. 그냥 풀으셔서 자, 이렇게 깔때기를 먼저 끼워줍니다. 깔때기 청소부터 일단 깨끗하게 깔때기 껴줍니다. 다 끼지 말고 한 이 정도만 껴주고, 4리터짜리인데 여기 한 6리터 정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중간중간 체크를 해줍니다. 지금 약간 찍혔죠? 4리터를 다 넣을게요. 4리터를 다 넣으면 어차피 가라앉아 봐야 알지만, 네, 지금 이 정도 왔죠? 여기 보시면 이 정도, 카메라로 보이나? 이 정도 왔어요. 원래 이 정도 와야 돼요. 여기까지 치워야 돼요. 여기까지. 6.5에서 6리터에서 6.5 정도가 딱 좋아요. 여기 보시면 게이지가 다 있습니다. 그럼 2리터 들어갔죠? 2리터. 이게 총 4리터짜리니까 반 정도 넣었으니까 2리터. 그럼 총 지금 6리터 들어갔어요. 보이시나? 중간 정도 왔어요. 지금 가라앉는 거 봐서 가라앉아야 돼요. 이게 오일이 약간 물 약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라앉는 거 봐갖고 한 5분 있다가 다시 5분에서 10분 있다가 다시 게이지를 체크를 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람이 많이 부니까 잠궈 놓고, 자, 이제 엔진오일은 끝났고 엔진오일이랑 연료 프리필터는 끝났습니다. 그리고 해줘야 될 게 에어컨 필터 청소예요. 에어컨 필터 청소인데 이건 간단합니다. 먼저, 아, 이거 뭐야, 이거 두 개 여기 있어요. 에어컨 필터 여기 있는데 청소만 해주면 돼요. 이거는 고프로로 찍어야겠다 이거. 자, 여기 보시면은 밑에 보시면은 위에 보이시죠? 손가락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누르는 걸로 돼 있어요. 이렇게 누르는 걸로 눌러갖고 이렇게 빼면 돼요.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빼고 위에 거 먼저 꺼내주고, 야, 이 정도면 교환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이거 교환할까? 이거는 사는 게 없습니다. 일단은 청소를 해도록 하죠. 청소 간단하게 콤프레셔로 그냥 불어주면 돼요. 자, 이거는 제가 부품점 가는 대로 교환을 해줘야 될 것 같네. 보고서 지저분하면 교환하셔도 되고, 뭐 청소해서 쓰셔도 됩니다. 아무튼 500시간대는 청소, 1000시간대 가는 거 다시 껴놓도록 할게요. 놓는 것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 튀어나온 게 위로 가게 두 번째도 그냥 껴줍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밑에 꽂고 위에 그냥 툭 끝.
자, 다음 에어클리너인데, 에어클리너는 <clears throat> 자, 이쪽에 있는데 청소 해주지 말고 이거는 갈 때 되면 가는 게 좋습니다. 먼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빼주고. 아씨, 이것도 그냥 청소를 해봤자 별거 없어요. 이것도 그냥 콤프레셔로 불어주면 됩니다. 이건 안에 끼는 거. 안에다가 아유, 먼저 이렇게 껴주면 같이 이렇게 끝. 자, 이제 다시 확인해 볼까요? 아, 딱 반 찼네. 6리터 넣으니까 딱 반 찼어요. 조금 약간 오버시켜야 돼, 중간보다. 지금 보시면은 이게 딱 중간이지 않습니까? 약간만 오버시켜서 넉넉하게 넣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장비는 이제 일하다 보면 기울어진 데서 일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간 조금만 60에서 70% 정도 조금 더 줍니다. 이 정도? 어이구, 조금 많이 넣었네. 이 정도까진 넣어줘야 돼. 이게 중간이고 이 정도. 그래서 총 6.5리터 정도? 7리터? 네, 7리터 정도 들어가요. 꽉 채우면 9.1리터예요. 거기에 이제 반은 6리터 정도? 네, 6리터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6.5에서 6리터? 그 정도? 조금 남았는데 나중에 보충하면서 쓰도록 하죠. 가지고 다니다가 엔진오일 끝. 이제 마지막으로 하부 감속기 오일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이제 전방, 이걸 전방 X케이스라 그러죠. 이거 후방 X케이스라 그러고, 이건 트랜스미션이라고 합니다. 그냥 밥통, 미션 오일 이렇게들 많이 알고 있죠. 다 기어오일 들어가요. 여기 뭐 엔진오일, 전 다 기어오일 넣었어요. 6W는 여기 엔진오일 넣는다 그러는데 전 기어오일 넣습니다. 아무튼 이쪽은 1000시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쪽은 엔진오일 갈 때 500시간마다 같이 갈아줍니다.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자, 일단 이거 한쪽만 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나머지 뭐 똑같은 방식으로 네 짝 다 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살짝 오버시켰어요. 지금 원래 이게 센터인데 센터에 놓고 넘칠 때까지 약간 넘치지 않습니까? 요 정도에서 한 요 정도? 이 정도? 이 정도까지는 채워줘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60%, 60, 70%는 좀 약간 오버시켜서 채워주시는 게 좋아요. 네, 나머지 네 짝도 이런 식으로 교체해주면 됩니다. 교체하고 올게요. 아유, 아, 촬영하면서 하려는 개판이네. 자, 우선 이렇게 정비 끝나지 않았습니까? 그럼 해줘야 될 게 있습니다. 자, 깜빡할 뻔했네. 메뉴에 들어가셔서 차량 상태, 필터 및 오일 정보. 자, 엔진오일 필터, 엔진오일 갈지 않습니까? 전 600시간에 맞춰놨는데 원래는 500시간에 하는 겁니다. 초기화. 원래 정석은 500시간이에요. 근데 저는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서 600시간으로 해놓은 겁니다. 리턴 필터도 갈 때가 됐네. 이건 조만간에 한번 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료 필터는 간지 얼마 안 되지 않았습니까? 그거 안 갈아도 됩니다. 리턴 필터, 파일럿 필터하고 리턴 필터 갈 때가 됐습니다. 자, 엔진오일 갈았죠. 엔진오일도 600에 맞춰놨어요. 원래 500시간입니다. 정석은. 파일럿 필터, 리턴 필터 1000시간, 조만간 1000시간 채우네요. 나머지는 뭐 조만간 리턴 필터하고 파일럿 필터 또 갈도록 하겠습니다. 갈면서 하부 밥통이랑 미션 오일 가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때. 자, 이로써 정비가 끝났습니다. 나머지 또 1000시간 정비할 때 또 다시 영상 찍어서 그때 또 컨텐츠를 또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엔진오일 교환을 했는데 촬영하라 뭐 정비하라 정신이 없네. 이게 누가 하나 다음에는 카메라맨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동생을 시키든. 아, 혼자 막 왔다 갔다 정신이 없었네요. 우선은 빨리 정리를 하고, 폐유는 또 폐유 장아버지 집에 폐유 버리는 데 있습니다. 거기다 버리고 마무리 정리하고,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